국민의당 안철수 대선 후보가 어제부터 3박 4일의 일정으로 대구 경북을 찾았습니다.
네, KBS 뉴스 스튜디오에서 안 후보 직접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이제 안 후보께서는 그 대구 경북과 특별한 연고가 있는 건 아니지만 코로나로 맺어진 인연이 남다른 것 같습니다. 먼저 우리 시청자분에게 인사 말씀 좀 해주시죠.
사실 연고가 있습니다. 저희 집안 뿌리가 경북 영주시입니다. 그래서 거기 어르신들 뵈러 가끔씩 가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. 또 작년 3월 동산병원에서 코로나19 관련 의료 봉사를 하면서 여러분들을 만나 뵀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는 여기 오면 마치 제 고향에 온 것처럼 마음이 푸근한데요. 올 때마다 생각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당시에 코로나 초기 당시에 동산병원 바로 앞에 인도나 차도나 또 그 맞은편에 있는 그 서문시장이나 텅텅 비어 있고 정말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. 그런 황량한 모습 생각납니다.
네, 그 당시에 또 의료복이 다 땀으로 젖었던 그 사진이 참 인기를 끌었는데, 자, 대선 공약 1호로 내세우신 게 바로 555 성장 전략입니다.
네.
5개 분야에서 이 삼성과 같은 글로벌 선도기업 5개를 만들어서 G5 국가로 진입을 하겠다는 건데요. 꿈 같은 얘기다, 좀 막연한 이야기다, 이런 지적도 적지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.
<laughs>
네.
설명해 주시죠.
그 삼성전자 메모리 반도체가 세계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왜 그런 일이 가능한가 물어보니까 1등, 2등 격차가 별로 없으면 언제든지 뒤바뀔 수 있는데 1, 2등 격차가 너무나 크게 나서 도저히 따라올 수 없는 격차, 그걸 초격차라고 합니다. 그렇게 초격차 과학기술을 가지고 있으면 그 분야에서 선두를 유지할 수 있다. 그게 삼성전자의 비결인데요. 그래서 저는 생각했습니다. 만약 우리나라가 5개의 초격차 기술을 확보할 수 있다면 우리는 5개의 삼성전자급의 회사를 가질 수 있고 우리는 세계 경제 5대 강국, 그러니까 미국, 영국, 프랑스, 독일, 일본 그중에 한 나라를 제치고 G5에 들 수 있다는 그런 공약이고요. 그리고 또 그 가능성 있는 분야들까지도 전부 다 찾아서 공약에 제시를 한 겁니다.
예. 저희가 대선 공약 1호 들어봤고 그렇다면 대구 경북에 대한 1호 공약은 무엇인지도 궁금하고 왜 이렇게 정했는지도 설명해 주실까요?
네, 대구 경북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로 고민을 했습니다. 크게 보면 세 가지입니다.
우선 단기, 그다음에 중기, 장기 계획이 동시에 이렇게 진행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사실 제일 첫 번째로 제가 관심을 가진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신공항 건설입니다. 우선 대구 신공항을 건설하고 그 후방에다가 미래산업 선도도시를 만드는 겁니다. 요즘 보면 이 비행장이 여객들을 수송하는 것도 있지만 비행 물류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가치를 지니게 되는데요. 이렇게 비행 물류에 적합한 그런 산업 단지를 키우는 것이 굉장히 바람직하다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다음 또 두 번째로는 광역 경제권을 만드는 겁니다. 사회학자들이 이야기하기에 인구가 500만 정도가 된다면 그러면 자생적으로 경제가 발전하고 선순환할 수 있다는 그런 말들을 하는데, 마침 경북 250만, 대구 250만, 경북 270만, 500만 명이 조금 넘습니다. 정말로 적절한 그런 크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하나의 광역 경제권으로 묶는 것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중앙정부가 가지고 있는 그 법률적인 권한이나 또는 재정을 지방정부한테 주면 지방정부는 그 권한을 가지고 민간 기업을 유치를 하는 그 경쟁을 해야 됩니다. 정부에서 이 공공기관 내려봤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 결국은 핵심은 민간입니다. 그렇게 돼서 민간 기업을 제대로 유치를 한다면, 특히 제가 아까 5.5 공약에서 말씀드린 초격차 기술, 삼성전자급의 회사를 대구 경북이 유치한다면 그러면 훨씬 더 많은 일자리들 그리고 미래 먹거리로 살아날 수 있을 겁니다.
예.
네, 안 후보께서는 그동안 당선이 목표다, 단일화는 없다 이렇게 계속 말씀을 해오셨는데요. 그럼 이번에 또 직접적으로 한 번 더 여쭤보겠습니다. 이번 대선 독자적으로 완주하실 겁니까?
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는 당선되러 나왔고, 그리고 저는 정권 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.
네.
이 정부 이대로 이렇게 망가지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정권 교체의 주역이 되겠다. 그리고 만약에 제가 야권의 대표 선수로 나간다면 압도적인 정권 교체로 저 180석 되는 그 민주당이 아무리 그렇게 방해를 하더라도 국민들의 그 지원을 가지고 지지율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개혁을 완수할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.
예, 그 말씀하셨지만 이번 대선은 정권 교체나 정권 연장이냐를 두고 이제 승부를 벌이고 있는데 안 후보님은 당연히 정권 그 교체를 위해 나오셨겠지만 지금 또 여론조사를 보면요, 후보님처럼 정권 교체를 바라는 여론이 압도적이진 않습니다. 오히려 그 정권 연장과의 격차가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 왜 그렇다고 보십니까?
네, 그게 참 저도 걱정되는 부분입니다. 한때는 그 정권 교체 여론이 정권 연장보다 20% 정도가 더 많았습니다.
네.
그러면 정권 교체 확률이 높은 거거든요. 근데 이 지금 현재 거대 양당의 후보들에 대한 도덕적인 문제, 그리고 가족에 대한 도덕적인 문제, 더구나 또 능력에 대한 문제들까지 겹치면서 서로 지금 여러 가지 네거티브 공방이 주고받고 있습니다. 그 후보들이 각자 생각하고 있는 대한민국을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가, 대한민국이 미국과 중국 사이에 생존 전략이 무엇인가, 그런 논의가 전혀 되고 있지가 않거든요.
네.
거기에 대한 실망 때문에 아마도 이렇게 정권 교체되나 뭐 정권 유지되나 그게 그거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건데 그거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우리가 어떤 것을 해야 되는가, 즉 우리는 박정희 대통령의 경제개발 5개년 계획 때문에 90년대, 2000년대 20년 먹고 살았습니다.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 그 초고속 인터넷망 때문에 2000년, 2010년, 20년 먹고 살았습니다. 다음 대통령의 가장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그 다음 20년 먹거리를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. 저는 그것에 대한 미래 담론 경쟁이 이번 대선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믿습니다. 그렇게 만들려고 저는 출마했습니다.
네, 오늘 함께 이렇게 자리해 주셨는데요.
예.
마지막으로 또 지역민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짧게 좀 해주시죠.
여러 가지로 제가 만나 뵈면 버림받은 도시라고 대구 시민분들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청년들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빠져나가고 지금 그 지역 경제 생산도 지금 몇십 년째 최하위에 있는 그런 상황이다. 그런데 이걸 해결해야 되는 것은 정치권인데 여당은 아무리 후보를 내도 당선이 안 되니까 아예 포기하고 야당은 누구를 내도 당선되니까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지 않으면 지역이 다시 발전할 수 없다. 그래서 저는 이 문제는 다음 대통령이 그 지역의 그 국회의원들과 함께 전체적인 큰 계획을 세우고 임무를 나눠준 다음에 이 우리 대구 경북을 발전시키는 큰 로드맵을 제시하는 것이 그게 바람직하다는 생각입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정해진 시간이 있어서 오늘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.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